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어떤 분들에게는
아주 깜찍깜찍할 수도 있고
아주 무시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가지고 온 게 인형 제품인데, 이 꾹TV는 어렸을 때 인형을 굉장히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단 한 번도 인형을 사달라고 한 적이 전혀 단 1도 없습니다. 왠지 모르겠지만 인형이 이 꾹TV가 잠들었을 때 왠지 움직여서 저를 괴롭힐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 좀 무서워했었어요. 아무튼 세계 각국에는 전통 인형이라는 게 존재할 텐데, 여러분들 러시아의 전통 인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마트료시카입니다. 아, 솔직히 이 꾹TV한테는 조금 무서워 보이는 인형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이제 마트료시카라는 러시아 전통 인형인데, 이 인형은 평범한 그런 인형이 아니고 굉장히 특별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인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트료시카 전통 인형은 어떤 특별한 기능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아주 재미나게 장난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자, 일단 마트료시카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일단 얼굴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깜찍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무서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것도 이 인형도 굉장히 비싼 것부터 이제 저렴한 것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꾹TV는 통이 큰 남자 아니겠습니까? 남자는 자고로 돈을 쓸 때는 쓰고 지를 때는 그냥 질러버리는 아주 그런 대담함이 필요합니다. 제일 저렴한 걸로 구입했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도 퀄리티는 아주 좋습니다. 와, 이거를 어떻게 그렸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그려놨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마트료시카 인형에는 아주 특별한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거를 이제 반으로 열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열게 되면은 <laughs> 아주 조그마한 마트료시카가 하나가 더 나오게 됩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약간 밥그릇 느낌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도 또 열 수가 있습니다. 짜짜짜짜! <laughs> 와, 진짜 너무 귀여워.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친구를 또 가를 수가 있어요. 짜잔. <laughs> 더 조그마한 <laughs> 마트료시카 인형이 이런 식으로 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조그매지면 조그매질수록 퀄리티가 조금씩 낮아지는 거는 사실이네요. 여기 보시면 약간 눈이 많이 몰렸어. 자, 그리고 이 친구를 또 열어보게 되면은 오, <laughs> 아니 이게 몇 개나 들어있는 거야 이거? <laughs> 자, 이걸 또 열어보도록. 우와, 또 있어. 여기 설마 여기 또 있을까요? 우와! 에이, 설마 이 조그만 거에 또 들어있. 와! 또 들어. 야, 이거는 여기 안에는 뭔가 더 들어있을 수가 없어. 말도 안 돼.
여기 조그만 게 또 들어있습니다. 뭐야, 또 들어있어! 요 안에 또 들어있어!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 뭐야! 완전 귀요미! 완전 지금이! 맞습니다. 이 마트료시카의 엄청난 기능은 점점 작아지면서 장난을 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숨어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진짜 너무 신기한 인형 같아요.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이 장난을 쳐보려고 합니다. 누구에게 장난을 쳐볼 거냐? 이 꾹TV 채널에서 오랜만에 볼 수도 있는 인물인데요. 바로 브라운걸에게 한번 장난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작아지는 마트료시카를 본 브라운걸의 반응은 어떤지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리얼 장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이거 아까 했구나. 아까 했구나. 자, 지금부터 브라운걸 씨한테 한번 장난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리에다가 이제 이 마트료시카 인형을 설치를 해놓도록 하죠. 이걸 들면은 작게 나옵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브라운관 씨! 브라운관 씨! 여기 앞에 좀 서봐요. 앵글 좀 맞추게. 조금만 뒤로. 그 뒤에 인형 뭐야? 인형 좀 치워주세요, 인형.
이거 뭐야?
아, 치워주세요, 빨리.
이거 어떻게 빨리 쳐?
치워주세요, 빨리.
아, 뭐야! 아, 진짜. 아! 뭐 언제까지 나와?
아, 빨리 치우시라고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아, 뭐야?